한상길, 마지막으로 한영자 어르신까지 총 48분이 신청해 주셨고요. 자, 이제 40명 합격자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칭은 생략합니다. 이정희,
2,
나우현,
2,
이복식,
3,
장길래,
4,
서순자,
5,
한영자,
6,
최희석,
7,
서영일,
8,
이영숙,
9,
한상길,
10,
김일순,
1,
최옥연,
12,
박경숙,
3,
김교순,
4,
김종래,
15,
김인순,
16,
김금자,
7,
양기술,
8,
장영주,
9,
최복순,
20,
백석기,
21,
조복순,
22,
조순복, 예, 조순복 어르신이고요. 조혜순,
23,
정영순,
24,
임명란,
25,
조다현,
26,
박정숙,
27,
강명복,
8,
정성임,
29,
조성현,
30,
김석순,
31,
송옥순,
32,
이정숙,
3,
고정희,
4,
이한순,
35,
이금옥, 이옥금, 태문옥,
7,
박영자,
8,
이준익,
39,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김성희 어르신까지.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맞아요?
숫자 확인하겠습니다.
8개 남았네요. 총 40명 합격자로 선발 처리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마지막 8분은 호명 후 대기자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30,
맞죠?
40명 맞습니다.
네. 마지막 8분, 대기자 8분 호명하겠습니다. 윤영선, 박영희,
5,
박남수,
3,
강성호, 정영희,
5, 5,
공순임,
6,
김길자, 손귀 어르신까지 총 8분 대기자로 전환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7, 맞습니다.
자, 마지막 탁구, 최종 탁구 진행하고 오늘 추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탁구는 총 16분이 신청해 주셨고요. 그 중에 10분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16분 명단 호명하겠습니다. 강철구, 김광태, 김근배, 김부임, 김석기, 김연식, 김차순, 김함숙, 백석기, 원기환, 유석순, 이필예, 정임선, 조인호, 최희산, 마지막으로 하중근 어르신까지 16분 신청하셨고요. 최종 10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선발합니다. 하중근,
2,
두 번째 조인호,
2,
세 번째 김연식,
3,
네 번째로 강철구, 다섯 번째로 김근배, 여섯 번째로 정임선, 일곱 번째로 유석순,
1, 6, 7,
일곱 번째 김함숙,
8,
여덟 번째.
여덟 번째 김함숙, 그 다음에 김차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김광태 어르신까지 총 10분.
10번.
아직 끊지 마시고요. 아직 끊지 마세요.
10명 맞습니다.
자, 마지막 6분은 우리 대기자로 전환하겠습니다. 김석기 어르신, 최희산 어르신, 그 다음에 김부임 어르신, 백석기 어르신, 원기환 어르신, 이필리 어르신까지 6분은 대기자로 전환되셨고요. 예, 아직 끊지 마세요. 예, 대기자로 전환되셨고요. 합격자 선발 되신 현황을 내일 공지하면서 같이 대기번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총 18개 과목에 대한 추첨을 마쳤고요. 혹시 오늘 신청하시고 뭐 선발하시고 하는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추첨 과정에 대해서 혹시 참관하신 우리 참관인분들 계시는데요. 혹시 이 진행사항의 의의나 뭐 불편함이 있으셨다거나 혹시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우리 한번 그 참관인분들 한번 비춰주시죠. 혹시 의견 있으시면 주시고요. 오늘의 뭐 문제가 없었고, 예, 절차상의 문제나 저희가 혹시 뭐 공정하지 않게 진행한 것들이 있다고 하면 말씀해 주시면 예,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셨죠?
예, 공정하게 잘하셨습니다.
아, 네.
예.
혹시라도 참관까지 해주셨는데도 선발되지 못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제 손이 죄인이라 제가 드릴 말씀이 없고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 한번 비춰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로써 2021년 1학기 평생교육 프로그램 우리 초과된 과목에 대한 추첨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8개에 대한 과목 추첨을 마쳤고요. 이에 대한 합격자 발표를 내일 오전 중에 처리해서 금요일 추첨에 합격자로 선발되신 분들 합격 처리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 기타 대기자로 전환되신 분들에 대해서도 대기 순번까지 함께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본 추첨에 대해서 궁금함이 있으시다고 하면 본 동영상을 통해서 각 과목의 추첨 상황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